Level up이다. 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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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et's up. 어비 어비 어비
저희도 아침에 출근하면서 네가 없었지?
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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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비
시간이 갈수록 아마 핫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하면은 그냥 얘가 알아서 얘기해 생각이 들었던 이런 부분 중에 하나였어요. 뭐였죠? 다큐멘터리에 나갔던 내용인데 이때도 제가 사실 AI 이상 터지고 근데 얼마 전에 AI 관련된 유튜브의 기능들이 최소 10개 이상은 나옵니다. 벌써 엄청난 것들이 나오는데 좀 얘기하기가 오기 약간 아쉽긴 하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공개된 것들을 보게 되면은 뭐 댓글 혹은 영상에 대해서 요약을 해주고
유튜버들을 위해서 많은 꿀팁을 주고 싶어서 제가 행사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이 SBA와 서울시에서 도움을 주셔가지고서 서울콘 안에서 어비콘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만들게 됐었는데요. 와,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카페 24에서 직접 와주셨습니다. 아, 네, 한번 들어보세요. 올라주세요. 여러분 잠깐 제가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24 유튜브 쇼핑이 요즘 굉장히 큰 대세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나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곰팡이 채널은 17만 명 그리고 주시지만 조금 뭔가 자랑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직접 이야기 컨텐츠를 이라고 좀 참여할 수 있는 건데 사실상
안녕하십니까. 방금 이렇게 소개를 드렸고요. <laughs> 제가 한국
네, 저희가 다문화 가족.
하시는군요.
네.
네.
근데
12월 31일 날 썼었어 되게 좋습니다. 일단은 너무 이 되게 아름다운 힐링 반짝이시는 카페 24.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크리에이터만을 위한 이런 행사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제가 직접 만들어서 이들한테 정보와 희망을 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2024년도 어비가 준비하는 많은 행사와 그다음에 정보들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